아니요? 왜? 그냥 한번 쉬는 편이죠. 뭐 하는데? 나 조금 쉬고 있어요. 머리를 깔끔하게 빗어주고. 어렵죠, 쌤? 확실히 어렵죠. 머리 어떻게 자르나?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?
방금 배운 가위질.
2,000 years later.
안녕. 어구 예뻐. 어구 예뻐. 아, 진짜 너무 예쁘다. 어떡해. <laughs> 귀여워.
어, 유튜브 올려야 돼.
야, 지금 잘 나와, 지금 잘 나와. 아, 너무 예쁘다, 진짜. 어떡하지? 어구 예뻐, 어구 예뻐. 아유, 물면 안 돼요. 아유, 아, 아. 아, 나 마라탕 냄새 나서 그래? 어, 미안, 미안. 어, 데려가고 싶어. <laughs> 귀여워. 다음에 또 만나자. 네, 시그니처 포즈. 아, 옷.
저는 손이 다쳤기 때문에 라텍스 장갑을 끼고 토핑을 할 수밖에 없어서 <laughs> 왼손만 라텍스 장갑을 꼈고요. 머리는 <laughs> 항상 넘기고 일을 합니다. 매장 내부를 공개하는 거는 안 된다고 해서 <laughs> 탈의실 밖으로 카메라를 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요. 열심히 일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준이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.
이번 정류장은 장안 힐스테이트입니다. 다음